음성군과 진천군은 충북혁신도시에서 진행하는 지역사랑상품권 교차 사용 지역을 더욱 확대했습니다.
이들 군은 지역사랑상품권 교차 사용 지역 확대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매출 증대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경모 기자입니다.
충북혁신도시에 거주하는 구본진씨가 지역의 한 제과점을 방문했습니다. 구씨는 충북혁신도시에 거주하다 보니 음성과 진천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모두 소지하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경제권과 생활권이 같은 충북혁신도시에서만 두 지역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씨는 지역사랑 상품권의 교차 사용을 통해 생활이 더욱 편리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진천 상품권은 음성 상권에서는 이용이 안 돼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는 진천 상품권도 음성에서 사용할 수 있게 돼가지고 많이 편리하고 앞으로 많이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성군과 진천군은 충북혁신도시에서만 가능했던 지역사랑 상품권 교차 사용 지역을 더욱 확대했습니다. 7월 1일부터 충북혁신도시뿐만 아니라 음성 맹동면과 진천 덕산읍 지역까지 행정구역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음성군 맹동면 사업장은 7월 1일부터 차갭 또는 제로페이 모바일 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진천군 덕산읍 사업장은 그리고 모바일 앱에서 음성행복페이 가맹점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협약식을 통해서 우리 음성군 맹동면과 진천군 덕산읍이 확대 지정함으로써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과 그다음에 지역 주민들에게 많은 혜택을 줘서 지역 경제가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음성군과 진천군은 지역사랑 상품권 사용처 확대를 통해 두 지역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유경모입니다.